자, 에코일이니까 아마 크리트 로드를 쓰지 않을까 싶네요, 상대가. 야, 그러고 보니까, 야, 헌트리스가 타고 있는 그 동물이 표범인가? 흑표인가, 흑표? 흑표범? 흑표범? 흑포, 흑포범 맞으면 은그 헌트리스 타고 있는 그 이제 말새끼가 어, 고양이까지 뭐. 야 흑야 흑 표범 말해봐 이거 진짜 생각보다 힘들어 그냥 표범 말하기는 쉬운데 야흑 표범 말하기에는 흑하고 한번 끊어줘야 돼요 빠르게 말하려면은 흑표 야 진짜 존나 힘들어 야 흑표범 야 흑표범 진짜 말하기 존나 힘들어 이거 흑표범 흑표범 어 저는 무슨 과냐고요? 저 원빈 깝니다. <목소리> 자크리트로드 줘요 이거. 아어 아니네? 대사일레몬티야? 아야 대나일레몬티 하고 있네. 대나일레몬티 촉법인데 이거, 이거. 자 혹시나 수문이저 계시면은 제가 이거 대나 혹시나, 대나 1레 멀티 할 때는, 조합을 어떻게 가져야 되냐 할 때는, 그냥 라지컬 가세요. 라지컬, 라무지컬 하면 이깁니다. 이게, 데스나이트 1레 멀티 하잖아요? 그럼 결국에 상대가 이게, 저게 주도권이 없어요. 크리트로도 주도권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데스나이트 저거 뭐, 1레 멀티 하면은, 주도권이 없어가지고, 워터 3렙 찍은 다음에, 그냥 사양도 좀가져가주면서 상대 레벨 안 올리면은, 라무지컬로 그냥 이길 수 있어요. My oh, anyway. my On my way. Right. am my lord. On my way. Of course. I my lord. Wow. On my way. It's my lead. Say my name s 님 리오드 그리시즈 걸론 함개 감사합니다 아 뭐야 어케아님어 풍선 감사합니다 아 에드벌론 감사합니다 근데 뭐 에드벌론이 나 풍선이나 똑같은 거 아니야 가이 감사합니다 g a Well, our forces what? are under attack. You need to what you need? Ready. Ready to work? Work. say the word. Well, are under attack. what is it? Orders. Well. Yes, 야 캐슬 되겠는데 이거? 자이 상대 망했습니다 이거 지금 저 솔직히 멀티추소 한번 안 시켜도 이거 괜찮거든요 자 테크 아마 올려지 안올렸는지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자 아까 말했던 대로 저 데스라이트일 때멀티를 그냥 줘도 돼요 멀티주시 멀티 고 라지퍼 가세요 라지퍼 가면은 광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주도권 잡있을때 사냥터를 잘 가져가셔야 돼요. 키포인트가 사냥터입니다, 또. 사냥을 잘 가져가고 상대 레벨을 안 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상대가 멀티머브 언데드가센건 언디드, 다들 아시겠지만, 결국에 0레 영랩 딸리면은 0레에서 이길 수 있어요. 어? 와, 내가 그냥 호러 존나 빨리 올라갔네? 뭐야야 야. 굴 다시 한거 봐라. <laughs> 자, 지금 다시 홀 짓고, 아니그 금강 짓고 있을 텐데, 아마 지금 찌르에 가는 거는 취소가 안될 수도 있을 거에요. 타이밍이. <laughs> 타이밍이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번 가 보시고 라이플맨 모은 다음에 마킹 나오고 사냥터를 다 가져가시면 돼요. 지금 상대도 어쨌든 지금 병력이 얼마 없거든요. 리치 나와 있지만 결국에 언데드 멀티 주더라도 데스라이트일 때 마킹 나오고 사냥터 다 가져가시면 돼요. 야좀애매하긴 하대 이거. 캐스 되겠는데 oh, <laughs> yeah, uh, 이거. 자, 여기 뭔데드 망했습니다, 이거. 그래서 애초에 이거 상대가 지금 뭔데드가 멀티를 할 거였으면은 그냥 호름 누르기 전에 먼저 금강을올렸어야 됐어요. 자, 그럼 캐스로 바로 올라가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일꾼 이각보다또 많아요. 적당히 보고 이제 나무가 좀 여유롭다 싶을 때는 일꾼들이거 다 죽여주셔야 됩니다. 이 새끼들이 인구수 먹는 괴물이라가지고 귀신이라 가지고. 아니다 일단은 먼저 이거 품맨들 처리할게요, 품맨. 이 풍맨들 처리할게요 풍맨. 이 풍맨들이 이제 인류야. 그래서 멀티는 대나 보단 풍뎅이. 그렇죠. 풍뎅이가 좋은 이유가 멀티를 빨리 먹으면서도 주도권을 안 뺏긴다. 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거에 거의 안 늘리죠 크립트로드가 초반에. 자, 주도권 잡고 있을 때, 자, 12시, 6시 다 가져가고요. 상대 언데드까, 언데드 쪽 사양트까지 가져가면 좋지만, 저게 아만 가져가기 힘들 거예요. 자, 그렇죠. 못 가져갔죠. 자, 여기 사양 가져가 주세요. 자, 보고, 돈도 남겠다. 어트클러 그냥 다사재게 해버립시다. 자, 그리고 매운 티키한테는, 자, 노빌리티 사지, 사주고요. 자, 품에. 아, 근데 네 죽어. 죽어, 임마. 야, 야 품에 죽여. 야, 개새끼들. 야, 이럴 때또저 품에 안 죽인다. 내가 죽여줄게, 이 새끼야. 자, 그리남는 인구수로 또 품에. 아니, 그, 누구야. 어, 라이플 하나 뽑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자, 공이 여까지 눌러주면서. 자, 50을 언제 깨느냐? 캐슬 안성되고 팔라딘 딱 찍을 때50 깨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뭐사양 봐서 하는 거긴 한데. 굳이, 아, 5이좀더 하고 싶다 하면은 안 깨셔도 됩니다. 이거 프리스트 업그레이드랑 그, 모터티 샤더까지 다 끝내고 해도 되는데, 이거 내, 그거는 지금 제가 워낙 유리하기 때문에 그래도 되는 거고, 그냥 웬만하면은, 적당히, 그니까, 이게 50 게임 타이밍이 원래좀 휴먼이 힘들어요. 많은 게임을 하면서 이제, 그거를 이제 그 느낌을 알아야 되는데, 딱 언제 50 깨야 된다. 이렇게 제가 딱 독단적으로 말씀드리기는 힘드네요. 자 일단 뭐 주도권 상대 멀티 두번조당해가지고 지금 뭐 병력 없습니다 자 여기 상대 언데드 사냥터까지 다 가져갈게요 그리고 제쪽 남은 사냥터를 팔라딘 나왔을 때 팔라딘 몰아주면 되고요 <laughs> 자 풀맨 너도 죽어라 자 정찰 보내면서 제가 죽여버릴게요 자 가고를 뽑고 있는데 왜 뽑는지 모르겠네 자그래서 일꾼 단 말이 죽이고 자또 풀맨도 이거 한 마리 죽이고 딱오신 인구수 되면은 자, 팔라디 뽑아줍니다 자 굳이 원래 안 싸워도 되거든요 이거? 근데 싸워도 뭔가 내가 제가 확 밀릴 것 같지 않아가지고 제가 그냥 싸우겠습니다 자, 상대 구울이라 가골이 다 죽었습니다 자 그래도 보이시다시피 지금 돈이 이렇게 많이, 많이 남아있어요 <목소리도> 자 서드 드레드로드 자공사목까지자 죽어도 자 그리고 이제 50 깰게요 딱 이제 3룡도 나왔고, 딱 마스터 업그레이드 샷업 다 됐고, 딱 이제 이때, 자 이제 50 깨시면 됩니다. 자우 원래 마킹도 빼주면 좋은데, 마킹 안 뺄게요. 야, 끌러 나왔다. 이 씨발, 나 나무랑 뭐 씨발. 눈 싸움하고 나 야! 저거 죽 저거 잡아라! 아살아왔어괜찮은좀 나와봐 이 새끼들아! 아 답답해가지고 참네 아으! 비지마 새끼들아! 미, 이게 단점이에요. 이 라이플, 이 라이플이 퓨즈 새끼들이 워낙 돼지 새끼들이다 보니까 이 새끼들이 지들끼리 비비다가 이 영웅들, 수장의 암기를 맞고 있어요. 이새끼들이 새끼들도 원래 존나 맞아야 돼. 이 라이플 새끼들. 이 돼지 새끼들이고. 자, 이제 가시면 돼요. 자, 이제 아, 아크메이지 아이템 빵빵하죠? 자 그리고 제가 중간에 멀티 캔슬을 워낙 많이 시켰기 때문에 상대 지금 병력 없을 거예요. 이거 가면은 그냥 끝납니다. 자 못할 팀을 왜 뽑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어쨌든, 이, 이 핀드 있을 때, 핀드한테 그 미디어 한번 그 팝, 샷업 그잘 들어가고, 야, 근데 구울이네? 자, 쫄지 말고 그냥 밀어버리세요, 그러 자, 이 지구라트까지 깨고 부탁할게요. 야 리치! 갔다! 자 여러분 이건 뭐 끝났죠? 자 상대가 안 나간다 싶을 때는 좀금 운영 돌렸잖아요 자 그냥 타워를 더 박아줍니다

야, 야, 그냥 저 본, 이거 본진 줍시다. 뭐, 아, 뭐, 야, 이씨, 운영 운영 왜, 이미 응. 게임 끝났구만. 아, 그냥 나가지. 자, 그냥 응. 그냥 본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본진 주고 엘리, 엘리 시킬게요, 그냥. <웃음> <웃음> 자 주지 자 좋습니다 음자 아주 쉽죠.